아, 크레마스로 간장이 어디인지 알려주세요. 마늘 꽁다리 안 땄어. 마늘 꽁다리를 안 따고 하는 사람 어딨어?
제가 방금 흑백요리사 레시피를 <laughs> 보고 왔거든요. 제가 그래도 파스타를 좀 해보긴 했는데 알리오 올리오는 진짜 안 해봤거든요.
진짜?
파스타 그래도 좀 요리 잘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왜 웃어요? 피디님 왜 얼굴 보고 웃어요? 남의 얼굴 보고.
컨디션이 좋으시네요.
왜냐면 마지막 촬영이잖아요.
마지막 아닌데?
어? 마지막.
다음에 한 번 더 오잖아요.
아, 언제 와요? 왜 저 없이 그럼 회의했어요? 나 마지막인 줄 알고 저 은희랑 계속 오늘 마지막 촬영이니까 힘내보자고 그랬었는데?
아니, 그때 계셨는데? 진짜?
아, 저 잠깐만요. 아, 잠깐.
기분 안 좋아졌다.
아, 저 잠깐 마음의 정리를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경이 먹을 니가 걸고 한 번 더 오기로 했잖아요.
제가 그런 실언을 했었나요?
네.
미치겠다. 시간을?
얘네들 되게 기분파야. 맞아, 맞아. 잠깐, 여기 되게 좋아. 이렇게 서 있다 하면은, 그럴까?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집도 내줘. 진짜로. 다 줘. 있는 거 다 줘. 아, 그래서 제가 마지막 아닌 마지막으로 밭을 좀 <laughs> 보여드릴까 해요. 근데 저도 되게 오랜만에 오거든요. 옥수수가 저 모형이죠, 사실.
장난 아니야.
아니, 저 밭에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너무 놀란 거야.
진짜.
아니면은 지금이 장마철이고 계속 비가 왔어가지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뭔가 자랐을 수도 있는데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맞아, 맞아.
이거 봐봐. 거의 내 키만 해.
와, 진짜 열대우림 아니야?
진짜 여기 정글이야. 어, 아빠다.
어? 아버지다.
아빠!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빠 지금 옥수수 보고 다 충격받았어. 여보세요?
아버지
여보세요? 충격받았어요. 대답을 진짜 안 해요. 그래서 집에서도 제가 아빠를 크게 한 4번은 불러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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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렇게는 해야지. 이게 극대노까진 가야지.
네.
왜? <laughs>
아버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왜?
옥수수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많이 컸지? 근데 이제 그게 뭐요, 햇빛을 많이 보는 데보다는 대공이 약간 가늘은 거야, 이게.
그래요?
이거는 쑥갓, 갑자기 루꼴라에서 쑥갓으로 바뀌었네?
야, 루꼴라 일리 왔잖아, 이사 왔잖아.
어디? 어디요?
여기, 여기.
어디로 이사 갔나요?
일로 와봐, 루꼴라. 그리고 저기 그 뭐요, 양상추. 저 사이 들어가 있지?
네. 어디?
옥수수 사이에.
아, 네네네.
허투루 쓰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진짜. 와, 대단하시다.
네, 한 군데도 없습니다, 지금. 아빠 루꼴라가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루꼴라지.
헉? 아. 내가 이번에 아빠 파스타에 많이 넣어서 먹었어.
어. 그래. 봐봐, 이거 이제 어떻게 키우는 거냐면은,
아빠 근데 은희가 어제까지는 나랑 있었는데 지금 없는데 안 궁금해? 왜 없는지?
이게 어디 갔어?
<laughs> 갑자기 화들짝 놀라죠. 은희 어디 갔어? <laughs> 근데 봐봐, 두 번 안 물어보셔.
그냥 대답해주면 하는 거죠.
이게 타고 올라오면서 이제 이게 잡아주잖아.
응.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달려. 그러면 나중에 키가 너무 크잖아. 그러면은 그 다시 밑에를 내려주는 거야. 여기다가 뚜까리 마냥 이렇게 딱 틀어서 밑에 다 틀어주면서 이제 내리는 거야, 키를.
노각이랑 일반 오이.
저 봐, 저 고추 엄청 컸지, 이제.
어, 그러네? 저건 오이고추인가 보다.
어? 아사기 고추. 풋고추로 먹는 거.
오. 오!
이제 저게 원래 빠져 들어가는 게 정상이거든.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반 남은 게 있고 많이 들어간 게 있고 그렇잖아.
많이 하죠. 솔직히 궁금합니까, 이 얘기?
아버지, 그러면은 옥수수는 저희 언제 딸 수 있어요? 딸 수 있는 정도예요, 저게?
아직 안 달렸잖아. <laughs>
옥수수가 이제 그럼 수술 올라오고 옆에 달려야죠, 따지.
아, 그래? 안 달린 거야, 저거? 아, 하도 크길래 다 자란 줄.
어.
<laughs>
꼭대기에 이제 꽃이 피거든.
짱 웃겨.
그게 수술이고 이제 옆에 그 잎새 사이에서 그 옥수수가
아, 네.
미나 피디님 무슨 질문해가지고 얘기가
달려. 거기서 이제 또 수염이 나오거든. 그건 이제 암술이고 해서 아직 저기 올라와야 돼.
절대 아빠를 자극하지 마세요.
이제 마늘은 이제 한 요번 주 늦게 캘까 다음 주에 캘까 생각 고민 중이야. 이게 이제 파란 게 좀 많이 없어져야 캐는 거거든.
아,
이 정도 될 때 캐는 거거든.
네.
어느 정도 돼야 이제, 왜냐면 이게 뿌리로 다시 내려가는 거거든.
큰일 났다. 찬영 피디님 맞장구를 쳐주기 시작했거든요. 장희 피디님, 우리 먼저 들어가죠.
양파가 아, 그릇으로 맞아, 맞아.
어, 이거 그릇 있어.
조은이다!
얘들아, 안녕, 오랜만이다.
봤어?
안녕하세요.
오.
어, 어디 와.
아버님 오랜만에 봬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요, 오랜만이야.
꺼봐, 깜짝아. 맛있겠다. 야, 흰 옷 조심해라. 나도 밝은 옷이라서 지금 좀 쫄았다.
뭐를?
이거 어제 게시 그거라며?
먹기 위해서. 맞아요.
야,
예쁘죠?
예쁘다.
야, 진짜 예쁘지?
예쁘다. 예쁘다.
근데 이게 질도 엄청 좋아.
샀어, 이거, 조은이.
아.
샀어요, 이거.
어,
어.
예쁘죠?
하나 이것을 가짜 팩.
드림스네?
네, 맞아요.
어.
야, 이게 근데 5월에만 나오는 거야? 한정판이야?
안녕판이지? 이거 저 안 나올걸?
한정판 같은 거죠?
가만 있어봐. 일리 와서 먹어.
네, 알겠습니다.
내가 거기 앉을게.
아, 알겠습니다.
나는 저기 이게 뭐요?
아빠는 식사하고 오셨대.
진짜요?
아.
밥 먹고,
이렇게 김밥을 내 앞드시고도 안 드시는 거예요?
나는 밥 먹고 또 저기 이게 뭐요?
네.
군식이가 빵 사가지고 빵도 또 하나 먹고 그래 올라왔어.
응. 오, 군식이가? 군식이 뭐한대?
군식이? 군식이?
군식이?
어, 내가 군식이 옛날에 열받게서 코피 좀 많이 냈는데.
군식이? 사촌 동생 아니야? 어, 군식이가 여기 왔어요?
직장 다니는데 오늘 쉬는 날이래.
군식이가 왔다고?
<laughs>
<laughs>
이게 작년에 캔 건데 우리 집에서 보관한 게 여태까지 네.
너 이거 먹으려면 고구마 먼저 먹어야 돼.
보관.
아, 맞아. 왜? 근데 왜?
어?
아니, 그냥 아빠가 캔 거니까.
아, <laughs> 난 혈당 스파이크 방지 이런 건 줄. <laughs>
<laughs> 은희 씨, 근데 혹시 그거 알고 있었어요?
작년 고구마야.
뭐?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 아니라는 거?
아, 말도 안 돼. 뭔 소리야. 오면서 그 생각을 하긴 했어. 다음에 한번 그래도 이게 우리가 심었는데 사실 옥로양은 다 아버지가 키워주시고 <laughs> 우리는 기분만 냈으니까 아무래도.
사실상 기분만 내는 거지. 보시는 분들이 약간 쟤네들 지금 뭐 하는 거지? 생각하실 수도 있어.
그지? 그니까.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사실 제대로 일했다고 생각하는 날은 고구마 줄기를 심은 날인데 그날은 은희가 없었잖아.
맞아. 진짜.
하노이 가가지고. 근데 우리 그날 진짜 우리 네 명이서 열심히 일했다.
맞아.
그치?
아, 너네가 진정한
그날은 진짜.
그날은 촬영이고 뭐고 진짜 뭐 우리 근데 솔직히 야, 잘 찍히고 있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야, 안 찍혀도 돼.
농부다.
빨리 하자. 빨리.
진짜 노동한 거네?
너무 힘들었어. 우리 일단
이래 하고.
네, 잘 먹겠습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텃밭에서 나오는 고구마죠?
오뎅?
이 텃밭에서 나온 고구마겠죠?
떡볶이랑 오뎅.
오뎅만 조금 줘.
텃밭에서 나온 고구마인가요?
오뎅만?
텃밭 고구마인가요? <laughs> 여기서 캐신 거죠, 이거 직접?
아니야, 산 거야.
아, 그래. 아, 사신 거예요?
은희 씨가 보기보다 순진해.
<laughs> 진짜 찐인 줄?
캔 거는 이렇게 보관은 못해.
네.
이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캐가지고 그 후처리라고 하는 게 있어.
배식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고구마 먼저 먹어야 된다고 했어.
보기보다 순진하다니까.
심지어 저는 원래 심지어 저는 고구마도 안 먹는 사람이에요. <laughs>
네.
근데 우리 오늘의 컨셉을 얘기했나? 안 했어.
오늘 컨셉 뭐예요?
컨셉 있어?
오늘 그냥 노는 거. 응.
컨셉 충실하고 있었네.
우리가 평소에 일을 열심히 했다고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일을 했는데 우리가 이름이 밭캉스잖아.
그죠? 이게 많은 분들이 보기에는 일을 안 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땡볕에서 그래도 이 일하는 기분을 내는 것만 해도 되게 힘들다고.
나 진짜 많이 탔어.
너 원래 탔잖아.
<laughs>
아빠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일했던 것 같아요? 아빠가 생각했을 때?
촬영하려고 이런 거 아니야?
아, 미치겠다.
요즘 말로 하면 윤학계라고 하죠.
아니야, 고구마
근데
갑자기 아빠 말이 맞긴 해.
심는 날은 열심히 했어.
얘는 없었잖아, 근데 얘가 없었잖아.
아니, 은희도 푸티느냐고 고생을 했고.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서 오늘이 되게 무해한 컨셉인데 되게 여유를 즐기고 그런 컨셉인데 약간 컨셉에 맞춰서 힐링 드라마나 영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
네. 오.
아, 난 개인적으로 범죄 스릴러 막 찔러 죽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와. 아, 맞아.
그걸 보면 힐링이 돼 개인적으로?
응, 난 무조건.
얘는 진짜 돼.
제일 최근에 본 넷플릭스 이번에 그 정주행한 드라마는 어둠 속의 감시자라는 <laughs> 제목 그대로의 그런 내용인데, 근데 약간 결말이 조금, 그러니까 엄청 막 고조되고 막 와 뭔데? 와 감시자 경찰가 뭐야 했는데 결말이 조금 너무 심심하게 끝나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근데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힐링극을 내가 하나 추천을 해드리자면 그거는 드라마나 영화가 아니라 뮤지컬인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정말 최애 뮤지컬 중에 하나인데 어쩌면 해피엔딩이라는 뮤지컬인데 그게 지금 원래 보통은 외국 뮤지컬이 한국으로 들어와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어. 음. 오. 음. 음.
맞아.
뮤지컬은 정말 특이하게 한국에서 초연을 한 건데 외국으로 지금 나가서 지금 브로드웨이에서도 엄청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건데 내용이 뭐냐면 로봇이야.
맞아.
완전 약간 미래 세계에서 인간에게서 좀 버려진 로봇들의 사랑 이야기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정말 뭐랄까 그 공연을 보면은 눈물을 저절로 흘릴 수밖에 없게 돼.
나도 보면서 한번 울어볼게.
피디님!
아니라는데. <laughs>
나는 내가 또 그런 힐링극 전문가잖아. 아 근데
너 오글거리는 거 좋아하잖아. 힐링극이 아니라.
미치지. 난 좀 약간 유치하고 신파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옛날에 진짜 웃긴 일이 있었던 게 민현주가 나한테 진짜 재밌는 영화라고 추천을 해줬어.
응.
근데 이제 솔직히 밥 친구를 많이 보니까 난 딱 밥 다 준비해놓고 한상 막 거하게 준비해놓고 딱 TV 틀었는데 영화 딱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칼로 머리 가지고 베끼는 장면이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러고 <laughs> 껐는데 그 영화 이름이 바스터즈 독한 응, 그거 근데 진짜 재밌거든?
거친 녀석들.
밥 먹을 때 보지 마세요.
재밌어.
그리고 두 번째 영화가 그거였어. 오로라 공주라고 알아? <laughs> 나는 그게 또
옛날 그 약간
맞아.
그런 무서운 영화인지 몰랐는데 그것도 시작하자마자
옛날 거. 약간 복수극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이런 송곳 같은 걸로 손바닥 칵 찍는 게 나와.
내가 더 무섭지.
<laughs> 어, 근데 나는 그걸 밥 먹을 때마다 그걸 틀어서 본 게 나 너무 웃긴 거야. 와, 진짜 근데 얘는 진짜 대단해. 얘한테 그게 힐링이야, 진짜.
아, 내 밥친구 약간 그런 거야. 그것이 알고 싶다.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음.
나는 진짜 좋아하는 힐링극 중 하나가 우리 약간 이거 컨셉 잡을 때도 리틀 포레스트 얘기 많이 했잖아. 근데 내가 한국판 리틀 포레스트 너무 재밌게 여러 번 봐가지고 일본판도 봤거든?
음. 음.
근데 또 그거는 신기하게 내 취향이 아니야.
한국 게 나도 더 재밌더라.
오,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어.
뭔가 한국스러운 음식이 더 많이 나와서 그런가?
어, 그러니까 뭔가 그 공감대가 있어서 그런가 봐.
사실 오코노미야키 빼고는 다 한국스러워. 아, 크림 브륄레도 딱히 한국 건 아니긴 한데.
맞아. 어, 그렇지?
<laughs> 근데 어쨌든 뭔가 좀 더 한국 정서가 많이 녹아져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나 그것도 진짜 좋아한다. 인턴.
아.
아, 진짜?
어, 나 그것도 한 네다섯 번 봤거든?
너 그 앤 해서웨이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야?
응, 맞아, 맞아.
오, 진짜?
어, 그거 너무 재밌고.
저 인턴 재미있지.
근데, 아, 역시.
인턴 재밌게 봤어.
네.
아빠도.
근데 그거 이제 한국에서 리메이크작 나온대요. 또 그때 보러 가세요, 꼭.
맞아.
그때 꼭 모시고 와.
싫어.
왜?
내 취향 아니야.
리메이크?
네?
리메이크 한다고?
네, 그 남자 주인공 여기 최민수.
누군데?
맞아, 맞아.
최민 맞나? 최민식인가? 아, 최민식.
이미지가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최민수래, 최민수.
갑자기 마초남이 나와.
나 근데 최민식으로 알아들었어.
나 그래서 최민수? 강준 남편? 와, 배부르다.
그래도 나는 최고의 힐링물은 대전 바캉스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 잘했어, 피디님들.
그러니까 피디님들 표정 못 읽었지? 표정이 다 약간.
우와? 우와.
근데 우리 힐링물이 맞지?
응, 맞아.
아버지만 일하시고?
우리는 진짜 힐링물이고.
나도 힐링이야.
오.
왜냐면은 와서 이제 이렇게 소일거리 조금씩 있으니까 조금씩 하고, 응? 움직이고 좋은 거야 이게. 집에서 엄청 가깝고 그게 최고고.
우리 그러면 뭐 카페로 가나요?
카페로 가요?
고구마 보고 갈 거야?
어디 가세요? 일 안 하시고?
이제 끝났잖아요, 우리 촬영. 이제 끝이에요.
선생님 일 안 하시고 어디 가세요?
어? 집에 가야죠. 무슨 소리예요?
오늘 일 안 했잖아요.
응? 오늘 뭐 힐링이라면서요?
그냥 떠본 건데 걔 발작.
개화남.
이분은 대답 안 듣고 그냥 가셔.
근데 확실히 이쪽에 처음에 심었던 게 잘 자라고 옮겨 심은 게 덜 자라네.
아, 그러네.
야, 우리 착한 말 해줘, 쟤한테.
그래 그래.
옥로양아.
근데 더 가까이 가서 말씀해 주시는 게 낫지.
이 정도 거리가 딱 좋아요. 옥로양아, 잘 자라라. 잘 있어. 다음에 올게.
아, 여기는요 제가 대관한 카페
개구다.
게 아니고 이제 수다를 떨러 2차로 카페에 왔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종종 오던 제 대전 친구가 운영하는 카페 22도.
근데 이 무드에 맞춰서 약간 잔잔하게 소개를 하시네요.
아, 왜냐면은 이게 제 곳이 아니니까 <laughs> 저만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다른 손님들도 계시고 한데
대관하셨다면서요?
이럴 수 없잖아요.
아, 대관하신 거 아니었어요? 근데 진짜 이 카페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너무 맛있어요.
손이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
아무래도 여긴 제 친구의 카페도 아니고 제 친구 친구의 카페고 제가 대관한 것도 아니고
피해주는 걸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되는군요. 근데 힐링몰인데 왜 집으로 안 보내주고 여기로 왔어요?
아니, 에어컨 있고 커피 마시면 힐링이죠.
맞아 맞아.
그렇긴 하다.
맞아.
우리가 지금 배가 불렀어.
나는 왜냐면 솔직히 밭에서 그 바람 솔솔 부는 그것도 좋긴 했는데 근데 이런 쾌적한 실내도 참 좋다.
맞아. 이게 농사를 직접 해보니까 <laughs> 직접 하지도 않았는데 잠깐 직접.
여러분, 우리 마지막 촬영에 저 촬영 한번 위에서 짠해볼까요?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촬영 처음 하루 첫날인가 그때만 힘들었지 그 다음부터 힘든 기억이 사실 없겠. 맨날 와가지고
하노이를 가지 말고 고구마 심으러 왔었어야지. 그날이 진짜 힘들었는데.
아, 나 그거 빨리 영상 보고 싶잖아.
이거 계란
여기 진짜 디저트 진짜 맛있다니까? 나 맨날 여기 인스타에서 보면서 맨날 못 오잖아. 그러니까 진짜 맨날 사장님한테 먹고 싶어요, 맛있겠어요. <laughs> 맨날 이래.
보통 잘 못 가면 굳이 막 말 안 하는데.
나 선물 있어. 그냥 가위바위보를 해봐. 여기 1등부터 4등까지 정해봐.
우리 나도. 진짜 진짜?
우와, 맛있겠다.
그치.
먹어봐.
응, 일단 먹고. 아니, 근데 별건 아니고.
맛있어?
뭐.
되게 불쾌하다 좀. 여기도 막 묻히고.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 여기쯤에서 가위바위보 해줄 수 있어?
정정당당하게. 아니, 야, 자기가 얼마나 자기 1등 주자. 자기가
아니 잘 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아니야. 가위바위보.
아싸, 너 4등이야? 야, 빠져. 야, 예뻐? 너 3등이야? 야, 너 할 수 있지?
해야지.
안 내면 진 거야. 가위바위보?
오케이.
복선이었구나. 장이가 진짜 이렇게까지 가위바위보 하고 싶어 했던 복선이었어.
별건 아닌데.
뭐야?
이글스, 근데 이게 이글스 손수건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 지인의 지인분이 아마 개인적으로 디자인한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걸 했는데.
아, 선택권이에요?
네, 1등이 선택권이에요. 제발 검정부터 주황, 흰색이 있어요.
와. 아, 난 어차피 남은 거 하나 갖는 거구나. <laughs> 나 지금 이러고 있 그치? 선택권 없어. 장이야, 근데 너는 LG 팬인데 이거 받으면 안 되지.
그런 게 어딨어.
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귀여워.
아니, 하나 더 있지 않아요?
근데 저는 저 이거 고를래요.
이색이요?
검정색.
그 다음에 2등
예, 너 선택권이 3개나 있네.
이제부터 없어지는 거예요, 선택권이.
그래.
선택했습니다.
너 지금 그거 가는 거 같아. 퍼스널 컬러 진단. <laughs> 여기다 펼쳐.
저 결정했습니다. 바로 근본으로 가겠습니다.
우와, 난 너가 그거 선택할지 진짜 몰랐는데.
난 찬영이 이거 할 것 같아.
어, 내 생각도 그래.
아니야? 네이비 할 거야?
블랙걸이야?
그럼 이거 은희 거네.
무난한 걸.
근데 잘 어울려, 너무 좋아서 그래. 야, 그럼 우리 다 마음에 드는 거 가지고.
감사합니다.
미나 친구분 진짜 최고.
1승 불패.
진짜, 야, 미나야 고마워.
그 여러분 혹시 SSG 랜더스의 97두솔이라는 별명 갖고 있는 <laughs>
한두 솔?
선수 아세요?
안녕하세요.
누구 누구?
한두솔 선수라고.
완전 몰라.
내가 사진 내가 보여줄게.
완전 몰라.
나는 되게 닮은 꼴이 많아. 나 치어리더 하지 언니 닮았는데 무슨 소리야.
와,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진짜로? 꼭 내보내주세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울려.
우와, 좋다.
그러네. 이거 진짜 지금 써야겠다.
너무 좋아.
그러면 그거 하고서 썸네일 한 번만 딸까?
그러자.
근데 지금 드릴까요?
뭐야, 또 있어?
아니, 이거 진짜 진짜 그냥 작은 거.
뭐야, 오늘 뭔데?
작은 거.
뭐야, 나 오늘 완전
아니 원래 아니 원래 그게 아니라.
자기 뭐 아무도 없어?
원래 그게 아니라.
얘들아, 너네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난 없어.
아, 나 너 인터뷰
아니, 나 틴트 끌려고.
이거는 그냥 갔다가 생각나가지고 행운 가득.
우와.
헐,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저랑 똑같은 거예요.
헐, 찬영아 진짜 고마워.
우와. 감사합니다.
갔다가 생각나서 이렇게
진짜 너무 착해.
와, 어디서 봤대?
저
대박.
롯데월드에서 놀다가 이거 언니들 하고서 샀어요.
틴트 찾는데 은희 너도 설마 뭘 준비한 거야?
그게 너무 웃겨.
얘들아, 오늘 마지막 촬영인 것 같은데 진짜로 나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이게 느낌은 그런데 안 돼.
아니에요.
연락 받아야 돼.
심할 실라고. 야, 근데 우리 그거 하기로 했었잖아.
그게 뭐야?
노동요.
맞아.
농사 노동요.
노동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노동요 플레이리스트에서 은희가 추천해주는.
근데 아 지금 그거 할 필요 아닌데 지금 끝나는 분위기라 살짝. 맞아. <laughs> 그래도 농사가 우리의 주 베이스인데 농사 얘기 안 할 수 없다 솔직히.
네, 두솔 씨 말해봐요.
<laughs> 죄송한데 저는 한화의 박상원 선수입니다.
아니야, 왜 이래요, 9793 씨. 두솔 씨 미안하지만 이렇게 해야 두솔 씨거든요.
나 근데 내 진짜 최애팀 두 번째가 쓰기야. 야, 집중하라고 이씨.
아, 네가 그렇게 생겨놓고서는 왜 집중하라고 했냐?
<laughs>
네가 그렇게 생긴 걸 어떡하라고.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름이 이거 맞아?
무량이.
한두솔.
아니 누가 이렇게 찾아봐.
아, full name이 남궁 뭐 남궁민수처럼 97두솔 이런 줄 알았던 거구나. 제갈공명 이런 것처럼 97두솔. 제갈공명 남궁민수 97두솔.
아, 제 눈물이 좀 봐주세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못 들으신 것 같은데?
아니야. 안 계시는
허공에 내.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모래 뭐 한다고.
야, 빨리 심하게 칠게요 여러분. 빨리 알려드릴게요. 나는 진짜 노동요로 하나 딱 하나 추천하는 거 있는데 이 뮤지컬 스타라는 컨텐츠가 있거든? 여기서 개그맨들이 하는 건데 여기서 그 이호창이, 아니 이호창이 아니라
알아.
이호광.
이호광이 Land of 롤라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게 1시간짜리로 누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이거 제목 그거야. 내가 들으려고 만들어 놓은 Land of 롤라 1시간. 근데 나 이거 들으면서 잤거든 막 진짜? 중독돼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일하면서 듣잖아. 힘이 막 올라. 진짜 청소할 때 이거 틀어놓고 해. 와, 에너지가 뿜뿜해. 근데 무조건 다른 사람 버전 절대 안 내. 이호광입니다 버전으로 들어야 돼요. 진짜로 추천드립니다.
네가 좀 그래도 그 노래 좀 일가견이 있잖아.
난 무조건 like 제니지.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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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아, 맞아. 진짜 웃긴 거 있었다. <laughs> 고장난 거야? 이제 이 정도면은 맛있게 나왔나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힐링했다 오늘 진짜 너무 시원하다.
빨리 가려고 막.
기차 시간이 이제 다 돼가지고.
아니야, 너 6시 20분이야.
민트한테는 그냥 그렇다고 쳐. <laughs> 우리 그러면 한 8월쯤에 옥수수 수염 나면은 그때 한번 모이는 걸로 하죠? 야, 그 옥수수 수염 뜯어가지고 말려가지고 옥수수 수염 잘 먹어.
얘들아, 진짜 너무 즐거웠고. 아니, 난 근데 진짜 너무 감동이다.
안녕 영원한 스타일은 아니겠지요. 응.
내가 없는 대전에 와서 너네가 이렇게 <laughs> 일하고 옥수수 수염차를 뽑아서 우려서 이것저것 하는 너네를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
응.